자, 그래서 명제의 증명부터 볼 겁니다, 오늘. 오늘 좀 이제 개념적인 게 많다 보니까 일단 좀 추천하는 공부 방법은 집에 와서 한번 좀 정리를 해보시길 바래요. 그래서 수업 들은 거 해가지고 개념 정리 노트에다가 이렇게 해서 썼다라고 해가지고 뭐 그냥 해서 눈으로 쳐다보고 있으면 이거는 정말 처참하게 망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배우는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학교 기출면에서도, 그러니까 시험 대비 면에서도 아주 아주 중요한 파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논술을 하든 수능을 대비하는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 단원이에요. 얘가. 우리가 여기서 그냥 대충 알고 넘어갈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정리를 하시고, 그래서 이제 유형 같은 거 이제 제가 해서 문제 이제 대표형 같은 거 풀어 드릴 텐데, 거기에 대한 것도 이제 뭐 접근 방법, 유형 판별문, 유형 판별이라던가 뭐 일 번으로 뭘 하고 이 번을 뭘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해서 하셔야 될 겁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공통수학 이에 이제 그 내가 이제 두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했었어요. 하나가 거기 원방이랑 도형이동 그 부분. 근데 우리 잘 넘어왔잖아요, 그렇죠? 이제 두 번째가 여기에요. 함수. 어. 얘 진짜 많이 중요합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일단 정의, 증명, 정리 얘는 필요 없어요. 그냥 읽지도 말고 넘어가죠. 얘는 그래서 안 나오니까. 자, 명제의 증명해서 나와 있는데 여기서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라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우리 저번 수업에 했어요. 본명제랑 무조건 참거짓을 같이 하는 게 뭐야? 그게 대우야. 얘가. 그래서 본명제가 참이면 대우는 무조건 참이어야 돼. 근데 이제 본명제가 참임을 증명하기 어려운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얘가. 이거를 본격적으로 많이 쓰게 되는 거가 이제 미적분에서 많이 써요. 그래서 미적분 원 가게 되면은 이제 이거를 가지고서 모든 문제를 풀게끔 돼. 근데 상당히 어려울 거야, 이게. 그래서 대우를 이제 말로 쓰, 되어 있단 말이야. 수식이 아니라. 그래서 P면 Q이다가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부정하는 단계를 했을 때 모든을 부정하면 뭐가 돼? 어떤으로 바뀌죠. 그리고 그리고가 부정이 되면은 또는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 기억을 끌고 가야 된다고. 이거를. 그래야지 우리가 그 문장들을 읽고 할 때 이해를 하면서 뭔가를 판단을 해볼 수 있는 시도라도 할 수 있어. 이게. 그래서 이 대우 이거는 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돼. 그래서 일단 이건 근데 저번에 했으니까 이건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류법을 보게 되면은, 자, 귀류법 얘는 명제가 참임을 증명할 때 뭘 하냐면은 일단 부정을 하는 게 첫 번째야. 결론을 부정을 해서 그리고 모순이 되는 거를 찾아. 그러니까 부정된 거가 거짓이 됐다라는 거야. 부정한 게 거짓이 됐어. 그러면은 본명제가 뭐가 되는 거야? 참이 되는 거야. 얘가. 그래서 얘는 부정을 하고 그리고 거짓됨을 봐. 그리고 삼 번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본명제가 참이다 로 끝나야 돼. 자, 이게 어, 너희가 이제 면접을 보게 된다라면은, 자, 본인의 학과랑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영어 영문학과든 뭐 사회학과든 역사학과든 상관이 없어요. 면접에서는 수학 질문을 던질 거예요. 왜냐면은 말했잖아요. 수학이 의미하는 것 자체가 성실이란 말이에요. 얘가. 그래서 수학학과가 아니라 하더라도 수학 질문을 던질 거예요. 그래서 한의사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수학 관련 질문은 꼭 들어와요. 근데 이제 면접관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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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는 수학 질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 귀류법과 이제 귀납법이라는 게 있어요. 귀납법은 뭐 지금 배우진 않아요. 그래서 대수에서 배우는 건데 이 귀류법에 대한 거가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해. 그리고 잘 잊어버려. 이게. 그래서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스카이를 가. 스카이 면접은 이 귀류법과 귀납법의 기초를 해가지고 질문을 던진단 말이야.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귀류법이 뭔지부터 해서 설명을 해야 돼. 여러분이 면접을, 면접 질문을 받는다라는 거는, 그래서 뭐 A는 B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은 A는 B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게 아니야. A 정의는 뭐고 B 정의는 뭔데, A, B 공통점은 뭐고 A, B 차이점은 뭐기 때문에 그래서 A랑 B는 뭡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게 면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겨, 적어도 일단 귀류법을 이용해서 설명하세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귀류법이란 으로 시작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귀류법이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설명을 해야 된다고. 이게. 그래서 계속 말했잖아. 고교학점제는 발표라고요. 이거를. 답을 맞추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야, 그 이번에 그 봤냐? 교육부 발표? 수능 개편한대.
절대요?
수능을 올 서술형으로 바꾸겠대.
음.
수능을. 응?
음, 찍는 게 자체가 안 되겠네요.
이천이십칠 학년도 수능이었나? 부터 해가지고 수능을 서술형으로.
우리 때인데?
음. 근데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던 거야 지금. 그래서 그래서 오- 내가 그 우리 처음 만났을 때도 서술형에 대한 강조를 엄청 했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수능의 의미가 변질될 거란 얘기도 했었잖아, 내가 너희한테. 그래서 지금 같은 수능의 의미가 아닐 거라고. 그래서 정시가 무의미해지고 막 그런다 했었잖아. 이제 pass or fail 느낌으로 바뀐다라고. 그러니까 지금 그, 그 느낌으로 지금 흘러가는 거야, 너희. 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해가지고 대충 해서 공식 외워가지고 때려 맞추듯이 이제 찍는 것도 불가능해지고 풀이 과정 다 써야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그 디티 때 준비시켰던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응?
그래서 기존에 해가지고 그 미분적분 해가지고 그래프를 해가지고 그냥 대충 그려가지고 공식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아, 극한이 뭐냐, 미분이 뭐냐, 정의부터 이제 나가는 그런 형태로 바뀐다고요, 이게. 응? 상, 상당히 이제 어려워질 거고, 그리고 이게 이 움직임은 예전부터 이제 스카이 쪽에서의 면접은 지금 변화를 예전부터 줬었단 말이야. 스카이가 지금 면접 스타일을 많이 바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생기부 기반으로 해가지고 하는 면접도 면접이지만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떠한 수학적인 정의에 대해서, 그러니까 고등과정에서 배우는 거기에 대해서 그걸 증- 설명을 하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어떤 걸 증명해내고 그 과정에 대해서 발표를 시킨다고. 이게 특히 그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두 문제밖에 없어. 국어 문제 한 문제, 수학 문제 한 문제. 근데 그 수학 문제가 어렵지가 않은데 앞에서 설명시키라는 거니까 애들이 못해. 어. 근데 그게 두 가지를 걸으려고 하는 거야. 일단은 뭐냐면은 어?
때려 때려 맞추는 거.
뭐 그런 것도 이제 못하게 하는 거지. 그렇지? 그것도 뭐 맞, 맞고 일단은 어 소심한 애들 다 걸러내겠다는 거야. 필요 없다 이거지. 그래서 아니 걔네들이 해가지고 머릿속에 지식은 많지만은 지식을 전파하지도 못하고 설명하지도 못하니까 불필요한 인재로 바뀐다 이거야. 그래서 별로 필요가 없다 이거야.
성격이.
그래서 어 성격이 아, 조금 그렇긴 하지, 그치? 그러니까 그냥 아이를 배척하겠다 뜻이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왜냐면은 에이아이로 대체될 거야, 그 인간들은. 그냥 단순하게 뭔가를 하는 것들은 그래서 에이아이가 대체를 할 수 있는데 뭔가를 해가지고 설명하고 발표하고 리더를 하는 거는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잖냐. 그래서 그런 자원만 해가지고 지금 내두겠다 이거야. 그래서 그래서 조금 되게 위험해 이게. 그래서 근데 아 그래서 난, 난 이게 안 사라질 것 같거든. 이게 고격점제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인재를 뽑았는데 회사에서 잘 굴러가 버리면은 그러면은 기업인들 입장에서는 어 이게 해서 통한다 싶으면은 끝까지 그걸 간, 간- 가져간단 말이야. 이게 그래서 어 하루 아침에 사라질 것 같지도 않아. 이 고격점제 이 흐름이. 어쨌든 그래서 잘 기억을 해놔. 그래서 본인한테 이제 뭐 이걸 할 때 지금 공부를 하는 방식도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이걸 해가지고 지금 디티에서 점수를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육십 점을 넘겠다가 목표가 아니라 내가 설명하는 거를 그대로 따라할 생각을 하라고.
이거를. 그러니까 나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근데 잘 들어보면은 내가 뭔가를 설명하고 했을 때 이게 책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서 그대로 해가지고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뭐, 뭔가 이제 책에 없는 예시를 내가 만들어가지고 뭔가 이제 내 나의 그 설명이 여러분한테 전달이 잘 되게끔 예시를 드는 경우도 있고, 뭐 수원 경기 이런 것처럼. 그래서 갑자기 내가 해서 뭐 큰 필적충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치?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흡수를 해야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거를 해가지고 내 수업이 듣고 해가지고 답 맞췄다 해가지고 이제 되는 게 아니잖아. 이거를 당장에 해가지고 각 단원마다 해가지고 뭐 몇 번 앞으로 나와 해가지고 나온 다음에 문제 풀고서 애들한테 설명해 라고 했을 때부터 발표를 못하게 되면은 점수가 깎이고 수행평가가 깎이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수행의 비중이, 비중이 육십 퍼센트라고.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백 점 맞아도 의미가 없다고. 고교학점제는. 음. 아휴, 말 너무 많아 나. 그래서 그리고 그 절대부등식은 굉장히 쉬운 거야. 이거 뭐 외울 필요 없어요 사실. 그래서 얘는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 어, 등식에서 있잖아. 등식에서 x값이랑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뭐라 불러?
항등식.
항등식.
그거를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부르지. 근데 얘는 부등식인 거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항등식이랑 비슷한 개념인 거야. 근데 부등식인 거지. 그래서 걔는 뭐라 불러? 절대 부등식인 거야. 그럼 얘는 뭐겠어? x값이랑 무관하게, 그러니까 미지수랑 무관하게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어야 된다 이거야. 무조건 무조건 참이어야 된다 이 뜻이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일단은 일 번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얘는 지금 A가 B보다 크다 해서 지금 B를 넘겼죠.
네.
얘는 이 항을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 항. 이 항에서는 부등호가 절대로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지. 이 항에서는. 음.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뭔가를 제곱을 했어. 뭔가를, 얘는 뭐 네모 아니 이제 수식이 됐든 숫자가 됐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뭔가를 제곱을 하게 되면 걔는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된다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돼. 근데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는 언제야?
네모.
영?
네모가 영일 땐 거야. 네모 자체가 영이 될 때만 등호가 성립을 하고, 그래서 그게 영이 아니라면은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이해했습니까?
네.
그래서 영 이상이 돼야 된다. 뭔가를 제곱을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 이제 그거 가지고 삼 번을 설명할 수 있는 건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제곱하고 뭔가를 제곱했는데 더해서 영이 됐대. 영 이상인 거 더하기 영 이상인 거. 근데 영이 나왔다는 건 뭐야?
둘 다 영.
각각이 다 영이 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N, A가 영이고 B도 영이고가 돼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사 번은 뭐냐? 얘는 일단 절대값을 씌우면은 무조건 기존보다 커진다는 거야. 봐봐. 만약에 절대값이 있어.
절대값 안이 양수야. 그러면 절대값을 씌웠든 안 씌웠든 똑같겠죠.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같은 거예요. 절대값 안이 영이야. 그럼 절대값이 있든 없든 어차피 영이니까 같은 거예요. 근데 절대값 안이 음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절대값을 씌우는 즉시 걔가 플러스로 바뀌었겠죠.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우기만 하면은 무조건 그 결과값은 기존 거보다는 커진다라는 거예요. 크거나 이제 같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오 번은 얘는 뭐냐면은 얘는 틀린 얘기예요. 얘는 앞에 전제 조건이 있을 때만 성립을 하는 거야. A하고 B가 양수일 때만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얘는 좀 그렇습니다. 이게 전제가 깔려 있을 때만 성립을 하는 거라서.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를 볼까요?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네.
그러면 제곱을 하는 순간에 B제곱이 더 커져 버리죠. 그렇죠? 그래서 음수라는 가능성이 없는 상황 속에서만 얘가 가능한 거예요. 얘가. 자, 그래서 뭐 얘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아, 자, 이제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 자, 이 명제의 증명에서 여러분 다 잊어버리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은 이거를 이제 배운 이전과 이후로 해가지고 시험 문제의 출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것도 마찬가지고 고등학교 이 학년 내신, 고등학교 삼 학년 내신, 수능까지 이어지는데, 이제 어려운 문제들, 킬러 문제들, 그래서 뭔가 최대 최소가 들어간 문제들은 거의 대부분이 산술기하예요. 얘가. 근데 이게 이 활용도가 너무 높아요. 그게 문제야. 삼각함수에서도 쓸 수 있고 지수 로그에서도 쓸 수 있고 얘가 사차함수, 오차함수라고 하더라도 쓸 수가 있는 방법이 생겨요. 그래서 이 사-, 산술기하에 대해서는 무조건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산술평균이라는 거가 사실 등차 수열의 등차 중항이고, 그리고 기하평균이 이제 등비수열의 등비중항. 이게 무슨 내용이냐? 대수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대수. 그래서 그때 산술기하가 킬러로 등장합니다. 얘가. 그래서 그 시험지 최고 킬러 문제, 변별력 문제가 바로 이 산술기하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친구는 설명하기도 힘들어요. 얘가. 그래서 산술기하라는 거를 설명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서 뭐가 A고 뭐가 B인지부터도 설명을 해야 되고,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에서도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서술형으로 출제를 하거나 아니면 발표를 시킨다라고 했을 때 얘만큼 중요한 건 없다. 그래서, 그래서 얘는 완전히 숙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든 간에. 음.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써져 있는 거를 먼저 좀 보자라면은 지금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얘는 전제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조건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조건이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둘 다 양수라고 써주세요.
양수 조건에서만 쓸 수가 있어요. 얘가 왜? 이걸 역으로 이용하는 걸 내가 본 적이 있어요. 이거 실제 이제 서울대 수리면접 문제였어요. 근데 산술기하를 썼다가 틀린 적이 있어요, 학생이. 왜? 양수 조건인 거를 일부러 안 써놨어.
아,
음. 산술기하로 푸는 건 맞아. 근데 양수 조건을 문제에 안 써놨어.
음.
그래서 거기에서 서울대에서 이제 그걸 요구한 건 뭐였냐면은, 그래서 A, B가 있어요. 둘 다 양수일 때 산술기하를 쓴다. A가 음수이거나 B가 양수면 어떤 걸 쓴다. 둘 다 음수면은 또 어떤 걸 쓴다. 이렇게 풀어나가야 되는데 그냥 대놓고서 그냥 산술기하 하면 바로 틀린 거죠. 이게. 아 진짜. 그래서 이거 좀 쉬었다가 이거 좀 이어서 하겠습니다. 산술을.